안녕하세요. 존경하는 구독자님, 맛슐랭입니다. 부산이 한국 제일의 만두의 고장인 건 아시나요? 부산역 앞에 있는 차이나타운에는 많은 만두집들이 있습니다. 백사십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차이나타운이죠. 쭉 들어가시다 보면 벌써 줄을 많이 섰네요. 대기를 먼저 해놓습니다. 손으로 작성해야 돼요. 신발원, 새롭게 늘 번창하는 가게라는 의미입니다. 이쪽은 포장 손님들 자동 코너고요. 메뉴판입니다. 아쉽게도 술은 없네요. 신관과 구관이 있습니다. 구관이 더 좋아 보입니다. 여기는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오픈한 곳인데 인테리어는 싹 바꿨습니다. 인사해 주시니 반갑네요. 태블릿으로 주문이 가능합니다. 저는 고기만두, 튀김만두, 오이무침을 주문했습니다. 아, 여기는 맥주가 안 파네요. 그게 아쉽습니다. 제로콜라로 주문했습니다. 옆에 마가만두에는 소주, 맥주 다 파는데 이 점이 무척 아쉽네요. 튀김만두에 만, 맥주는 정말 바로 결제도 가능합니다. 여, 여기서 바로 결제가 가능해요. 아주 편리했습니다. 실내는 깨끗하고 아담합니다. 주방이 엄청 커 보이고요. 고기만두는 다섯 알 하나에 천 원꼴이네요. 요놈 꼭 시키세요. 오이가 아주 요긴하게 쓰이니까요. 간장 식초 양념에 마늘이 듬뿍 들어가 있습니다. 음료를 사면 같이 주는 얼음이 아주 센스 있습니다. 베트남에서 주는 얼음 먹고 배탈 난 적이 있었는데 그래도 베트남 가고 싶네요. 역시 고기만두는 기본 중에 기본이죠. 만두피는 적당히 부드럽네요. 발효피라고 합니다. 육즙은 보통 수준이고요.
한 입에 먹어보니 담백한 고기만두네요.
네.
튀김만두도 나왔습니다. 만두 속은 고기 위주의 속이 푸짐하고요. 바로 식힌 만두피는 촉촉했습니다. 이 오이 있으면 세 판도 먹겠는데요. 혹시나 하고 오이 소스에 찍어봤는데 끝내주네요. 초가 맛을 싹 잡아줍니다. 튀김만두는 일본식과 다르게 전체를 튀긴 느낌입니다. 부추향이 팍 치고 지나갑니다. 맛있습니다. 폭신폭신하고요. 아, 먹는데 쳐다봐서 <laughs> 부담스럽습니다. 만두가 폭신해서 간장과 잘 어울립니다. 군만두에 오이소스 마늘을 올려 먹으니 두 배나 맛있습니다. 진짜 꿀팁이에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한 가지 단점은 화장실이 주방과 붙어 있어 좀 꺼림칙합니다. 화장실 가려면 주방을 지나가야 돼요. 화장실 빼고는 다 만족스러운 가게이며 깨끗한 인테리어와 전통이 잘 어우러진 식당이었습니다. 꿀팁! 오이는 꼭 시키시고요. 술 드실 분들은 마가만두로 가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